재원이 씨, 당신의 선물이 마음에 듭니까? 어머, 어머, 어머.
나 지금 못 쓰겠어.
빨리 써요. 빨리 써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
이게 맞아요?
어머. 레전드 자식.
와. 어.
우와, 이거를 팔아? 레전드 자식.
꼬물탱, 꼬물탱 맛있나요?
꼬물땡이 진짜 개맛있어.
그래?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. 아, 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는데 진짜 줄 줄 몰랐거든요. 하나 드실래요? 드세요.
이거 저 사인 받을 때, 사인, 사인하러 갈 때 쓰고 가도 되나요?
네. 네. 유민아, 참 고맙다.
빨리 리뷰 올려, 리뷰.
아주 뜯어먹고 싶게 생겼어. 음. 너 이거 안 되잖아.
어, 징그러운 자식.
경민캠.
어머, 어머.
아, 아니, 괜찮아. 아, 이거 내일 방송실에 갖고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안 돼요. 지호가
탐낼걸요? 아, 이인정. 계속 쓰고 다닐 듯.
알겠는데.
어, 귀여워요.
어.
<laughs>